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종합뉴스 삼육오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다이나스픽 한상유통가 H마트 에듀킹덤 칼리지 다네무라 제이엠피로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뉴질랜드가 캐나다와의 장기 유제품 무역 분쟁에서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토드 맥클레이 통상장관은 캐나다가 뉴질랜드 유제품 시장 접근을 허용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뉴질랜드 유제품 수출업체들은 최대 일억 오천칠백만 달러 상당의 경제적 이익을 얻게 될 전망입니다. 이번 분쟁은 이천이십이 년 뉴질랜드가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 협정 씨피티피피 하에서 캐나다가 유제품 시장을 제한하고 있다는 이유로 정식 분쟁 절차를 시작하면서 본격화됐습니다. 이후 뉴질랜드가 승소했지만 캐나다는 완전한 시정 조치를 이행하지 않았고 뉴질랜드는 보복 관세를 포함한 대응 조치를 예고한 바 있습니다. 새롭게 체결된 합의에 따라 캐나다는 씨피티피피 내 유제품 수입 할당량 배분 방식을 개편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빠르고 효율적인 쿼터 접근, 미사용 쿼터 재배정, 쿼터 남용 시 수입업체에 대한 제재 등이 포함됩니다. 수출업 단체 엑스포트 엔지 역시 이번 합의를 환영하며 씨피티피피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하며 이번 결과는 국제무역 신뢰 회복에 기여한다고 밝혔습니다. 통계청의 최신 선정 가격 지수 에스피아이에 따르면 식품 가격은 유월까지 십이 개월 동안 사 점 육 퍼센트 상승했으며 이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후 가장 큰 연간 상승률입니다. 그러나 임대료는 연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며 이천십일 년 이후 가장 작은 연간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노동당은 최근 식품 가격 급등에 대해 정부를 비판하며 노동당 재정 및 경제 담당 대변인 바버라 에드먼즈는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가 생활비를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오히려 더 악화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삼월 기준 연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이 점 오 퍼센트로 중앙은행의 목표 범위인 일에서 삼 퍼센트 내에 있습니다. 중앙은행은 오월 통화정책 보고서에서 유월 분기 인플레이션이 이 점 육 퍼센트에 달하고 구월 분기에는 이 점 칠 퍼센트로 정점을 찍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지난주 기준금리 검토 후 중앙은행은 유월과 구월 분기 동안 인플레이션이 일에서 삼 퍼센트 목표 범위의 상한선에 접근할 가능성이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무료 영어 코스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나스픽입니다. 한국어 문의는 공이칠 이이오 일이삼구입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공개된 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지난 일 년간 복지수당 제재 건수가 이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같은 기간 복지수당을 받는 사람은 전년 대비 육 점 육 퍼센트 늘어난 사십만 명을 넘겼으며 전체 취업 가능 인구의 십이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구직자 지원수당 수령자도 십 퍼센트 증가해 현재 약 이십일만 육천 명이 받고 있습니다. 이 중 노스랜드 지역이 십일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율을 보였습니다. 한편 올해 회계연도 동안 복지수당을 받다가 취업한 사람은 약 팔만 칠백 명으로 지난해보다 팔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루이즈 업스턴 사회개발 고용부 장관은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더 많은 뉴질랜드인이 일자리를 찾고 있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제재 사유로는 약속된 세미나나 취업준비 활동에 불참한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수당 신청 갱신 주기를 일 년에서 육 개월로 단축하고 전화 상담 및 현장 지원을 늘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녹색당의 리카르도 메넨데즈 마치 의원은 제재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최소한의 생계를 박탈하며 실제로 구직 성공에 도움이 된다는 근거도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오클랜드의 할리우드 시네마에서 상영된 인공지능 생성 영상이 관객들에게 당혹감과 불쾌감을 안겼습니다. 수요일 밤 영화 프렌드십 상영 전 상영된 십 분짜리 영상은 배우 러셀 크로우를 중세 수도사로 묘사하며 뉴질랜드 역사와 마오리 문화를 왜곡해 논란이 됐습니다. 영상은 천삼백사십구 년에 유럽인이 세운 극장을 배경으로 하며 마오리 문화 요소를 무분별하게 차용하고 발음을 반복적으로 잘못했습니다. 마오리 AI 윤리 전문가 카라이티아나 타유로 박사는 이 영상은 마오리 문신인 타모코를 왜곡했고 에이아이가 제대로 된 문화 이해 없이 이미지를 생성할 경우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원뉴스, 알엔제드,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인터레스트 닷 코 닷 엔젯에서 간추렸습니다.